이거 4-1번 한번 봐볼게요. 135쪽. 이거 피타고라스 정리 이용한 삼각형, 사각형의 성질 있었는데 도형의 성질 그거 한번 그림으로 그냥 살펴만 보자. 첫 번째 어떤 그림이 있었냐면 이렇게 직각삼각형이 엎어져 있는데 이렇게 빗변이 바닥이 닿도록 엎어져 있는 형태예요. 그리고 빗변이 아닌 곳에 점 두 개를 잡아요. 그래서 이 점점을 연결하고 점과 점을 연결하고 이 점에서 빗변에 있는 이 꼭지점들 이렇게 연결을 하면은 이렇게 X자로 선이 두 개 생기고 일자로 선이 두 개 생긴단 말이야. 그랬을 때 이 일자로 된 선들, 선생님이 핑크색으로 지금 표시하는 애들이요. 얘네를 각각 제곱해서 더해요. 이 길이를 제곱해서 더한 거랑 뭐랑 똑같냐면 X자로 돼 있는 요 선분들 있죠. X자로 돼 있는 요 선분들의 길이를 각각 제곱해서 더해요. 이거랑 똑같다라는 게 있었어요. 그다음 두 번째는 뭐가 있었냐면 그러니까 사각형의 두 대각선이 직교하는 사각형이 있을 때 대각선이 서로 수직으로 만난다는 뜻이에요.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이 대각선에 관련된 어떤 공식이 있는데 얘도 마찬가지로 같은 색으로 칠한 놈들 제곱해서 더하면 같아지고요. 이거 어떻게 제곱해서 더하면 같아졌냐면 마주보는 변, 대변이라고 하죠. 마주보는 변. 이 마주보는 변 제곱해서 더해요. 핑크색으로 된 놈들 제곱해서 더해요. 이거랑 여기 마주보는 변의 길이를 또 제곱해서 더해요. 이 변의 길이 제곱해서 더한 거랑 똑같다라는 게 이제 두 번째 어떤 우리가 배웠던 사각형의 성질이었고, 그다음 세 번째는 뭐가 있었냐면 직사각형이 있고요. 이 직사각형 내부에 점을 하나 찍어요. 직사각형 안에 점을 찍어서 꼭지점에서 그 점까지 연결을 하는 거야. 아무데나 찍어요. 아무데나 찍어서 이걸 연결해줘요. 이렇게. 그럼 마치 대각선은 아니지만 대각선이랑 비슷하게 뭔가 이렇게 네 개의 선이 생기는데 여기서 이쪽 대각선 방향 쪽으로 있는 요 두 선, 이 두 선에 제곱해서 더한 거랑 그 다음에 여긴 반대쪽으로 되어 있는 거, 요 두 선의 길이를 제곱해서 더한 거랑 똑같다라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가 있었어요, 모양이. 그럼 여기 135쪽에 4-1번은 어떤 모양이냐면 지금 첫 번째 그림 모양인 거 보이나? 4-1번 그림은. 그럼 첫 번째 거 활용해서 해줄 건데요. 여기 보시면 일단 직각삼각형이 엎어져 있고 변의 길이가 나와 있어요. 직각삼각형의 빗변 말고 직각을 낀 두 변의 길이가 뭐라고 주어져 있냐면 6, 8 이렇게 주어져 있어요. 변 AB랑 변 AC의 길이가 나와 있는 거야. 그리고 점 DE를 잡아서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는 상황이에요. 점 DE가 연결이 되어 있는 상황. 이렇게 되어 있는 상황이고 또 X자로 만들어진 것도 보이죠? B에서 E까지 선분이 연결이 되어 있고 D에서 C까지 선분이 연결이 되어 있어서 이렇게 X자로도 선분이 만들어졌어요. 우리 저 공식을 착실하게 따라서 만들어주면 되는 거예요. 뭐랑 뭐랑 똑같다라는 거냐면 여기 일자로 돼 있는 놈들 DE 제곱이랑 BC 제곱 이걸 더해요. 그러면 DE 제곱 더하기 BC 제곱, 이게 지금 핑크색 변들을 제곱해서 더한 거예요. 이거랑 뭐랑 똑같냐면 X자로 된 놈들 BE 제곱이랑 DC 제곱을 더한 거랑 같다라는 거예요. 그럼 X자로 돼 있는 거는 선분 BE 제곱이랑 선분 DC 제곱이랑 이렇게 더한 게 똑같다라는 공식이었죠. 이게 바로 저 공식입니다. 첫 번째 공식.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알고 있는 숫자들은 집어넣어서 계산을 할 건데 문제에 지금 6하고 8 가지고 빗변 길이 만들 수 있습니다. 피타고라스 정리 이용해서 만들 수가 있어요. 6, 8 나오면 솔직히 바로 나와야 돼. 이 빗변의 길이가. 우리 피타고라스 수 중에 자주 나오는 거 있다고 했었어요. 세 변의 길이가 3, 4, 5가 되면은 직각삼각형이 된다라고 했었었고 3, 4, 5 기억하세요. 그러면 3의 배수, 4의 배수, 5의 배수면은 이제 피타고라스 정리가 적용이 되는 거거든요. 그럼 여기 6은요 3에 2 곱한 놈이야. 그러면 8은 어때? 4에다가 2 곱한 놈이지. 그러면 빗변은 5에다가 2를 곱한 놈이 되어야 돼요. 그럼 빗변은 5에다가 2를 곱한 놈이 돼야 돼요. 즉 BC는 길이가 10입니다. 따라서 여기 선생님이 여기 써놓은 공식 있죠? 이 공식에 BC가 10이니까 BC 제곱은 뭘로 바꿀 수 있냐면 100으로 바꿀 수 있어요. 이거 100으로 바꿨어요. 그리고 또 알고 있는 거 있어 얘들아. 여기 X자로 돼 있는 거 둘 중에 하나 알고 있어요. BE 보여요? 문제에 나와 있어요. 문제. 문제의 BE 길이가 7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이 BE 제곱도 바꿀 수 있지 숫자로. 7의 제곱이니까 49로 바꿀 수가 있어요. 더하기 DC 제곱 이렇게 해서 나타내 줄 수 있어. 그러면 근데 이것만 잘 이항해주면 문제에서 구하라는 게 나오거든요. 문제에서 뭐 구하래요? CD제곱 빼기 DE제곱을 구하래. 그럼 어떻게 해주면 되냐면 여기 CD제곱이 있으니까 DE제곱 왼쪽에 있죠. 좌변에. 좌변에 있는 놈 이항할 거예요. 이항. 그러면 이항을 할게요. 그러면 여기 우변이 뭐가 되냐면 CD제곱, 여기 CD제곱 더하기 빼기, 빼기로 넘어오죠. 이항하니까 부호 바뀌었어요. 마이너스로. DE제곱이 돼. 좌변 이렇게 됐고요. 여기 우변에 있는 49, 요 놈도 이항을 해줘요. 좌변으로 이항을 해줘요. 그럼 좌변으로 이항을 해주면 어떻게 되냐면 좌변에 원래 100이 있었는데 이항했습니다. 49가 마이너스 49가 돼서 우리가 구하려는 건 요 놈의 값이지. 요 값이 얼마가 되는지 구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100 빼기 49를 해주면 바로 CD제곱 마이너스 D제곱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100 빼기 49 얼마예요? 51이죠? 그죠? 돼요? 그래서 이 우리가 구하려는 놈은, 우리가 구하려는 값은 51이다 라고 해서 이렇게 구할 수가 있어요. 이거는 변의 길이를 진짜로 일일이 구하라는 문제가 아니라 공식을 써서 넘겨서 계산하라는 문제예요. 이런 문제는. 그 다음 뒷장 질문 없었나요? 괜찮나요? 자, 우리 피타고라스 정리 오늘 그 마무리하는 단계가 있어요. 반원이 나오는 문제인데 그 반원 나오는 그 문제 그 부분을 좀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우리 이거 한번 정리하면서 갑시다. 이거는 새로 배우는 개념인데요. 내용이 어렵진 않아요. 요거 지울게요. 반원에서 활용하는 피타고라스 정리에 대한 내용인데요. 이거는 일단 반원이라는 거는 원의 절반이에요. 그 원의 절반인데 여기서 이런 게 생성된다라는 공식이 나와요. 어떤 공식이 나오냐면 일단 직각삼각형을 하나 그릴 건데요. 이 직각삼각형은 선생님이 그냥 엎어져 있는 형태, 빗변이 아래로 가도록 그린 거예요. 이 직각삼각형의 세 변, 이 세 변을 지름으로 하는 반원을 그리면 이런 식으로 반원이 여기 붙어있게 나와요. 여기 하나 반원 이렇게 그려지고 이 옆에도 이렇게 반원이 그려지고 여기 아래도 이렇게 뚱뚱하게 반원이 그려집니다. 반원이 이렇게 세 개 붙어 있는데 직각삼각형의 세 변을 지름으로 하는 반원들이에요. 저 반원에서 우리 유클리드 증명 기억해야 돼. 유클리드 증명. 그 유클리드 증명 방법이 어떤 거였냐면 이거 참고입니다. 안 써도 돼요. 직각삼각형의 세 변을 한 변으로 하는 정사각형들이 이렇게 붙었었어요. 요렇게 붙었었어요. 요렇게. 기억나요? 요 그림? 요게 유클리드 증명에서 했던 건데 여기에서의 목적, 포인트는 뭐였냐면 이 첫 번째 정사각형이랑 이 두 번째 정사각형, 즉 조그만 두 정사각형의 넓이를 더한 것이 바로 가장 큰 정사각형이 된다라는 이게 바로 유클리드 증명이었죠. 이거랑 똑같습니다. 얘도. 어떻게 되냐면 이 조그마한 두 반원이 있어요. 조그마한 두 반원의 넓이를 P랑 Q라고 해보고 큰 반원의 넓이를 R 이렇게 해볼게요. 그럼 얘도 원리가 완전히 똑같아요. 작은 거 두 개 더한 게 큰 거가 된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P 작은 두 반원 Q 이렇게 작은 두 반원의 넓이를 더하면 큰 반원의 넓이가 된다 라는 것인데 이러한 공식이 적용된다 라는 것인데 왜 그렇게 되는지 한 번만 보고 갈 거예요. 이거 반원 말고 다른 도형 붙어 있어도 정다각형들 다른 거 붙어 있어도 전부 다 적용돼요. 왜 그렇게 되냐면 안 써도 돼요. 왜 그렇게 되는지는. 직접 계산을 좀 해볼 거예요. 선생님 그리고 맨날 나만 하질 않아. 요거 계산할 건데 계산 과정 쓰지 마세요. 그냥 보세요. 같이. 그냥 너네가 원의 넓이 구하는 것만 좀 기억해주면 됩니다. 얘 너무 동그란데?
난리 났어. 여기서 볼게요. 우리 얘들아 피타고라스 정리가 뭐였냐면 요 빗변의 길이 제곱한 게 나머지 두 변의 길이의 제곱의 합이랑 같다라는 거였는데 요 세 변의 길이를 선생님이 ABC로 놓을 거다. 이렇게 놓을 거예요. 그럼 얘들아 이 첫 번째 넓이가 P인 요 반원 있죠. 넓이가 P인 반원의 넓이 한번 계산할게요. 일단 반원 넓이는 원 넓이 구한 다음에 반띵을 하면 되거든. 근데 이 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지금 얼마냐면 지름이 A니까 반지름의 길이는 2분의 1A가 돼요. 반지름 길이 제곱해서 파이 붙이면 이게 원의 넓이인데 이거의 절반이야. 반원이니까. 그럼 이걸 계산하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 4분의 1 A제곱이 나오고 2분의 1까지 하면은 8분의 1 A제곱 파이 이렇게 돼요. 그럼 Q도 마찬가지입니다. 반원이니까 2분의 1 때리고요. 지름이 B니까 반지름은 2분의 1 B가 돼요. 여기에다가 제곱해서 파이 곱하면 8분의 1 B제곱 파이가 돼요. 그럼 마찬가지로 제일 큰 반원의 넓이는 8분의 1 C제곱 파이 이렇게 되는데 우리 다 작은 거 두 개를 더하면 큰 게 된대. 진짜 되는지 봅시다. 작은 거 두 개 더할게요. 8분의 1 A제곱 파이 더하기 8분의 1 B제곱 파이 이건데 8분의 1이랑 파이로 묶어보면 이렇게 묶어요. 그러면 A제곱 더하기 B제곱 이렇게 돼요. 이게 이거랑 똑같아진다라는 거야. 당연히 그렇게 되는데 왜 그러냐면요. 요 직각삼각형에서 이제 피타고라스 정리를 써볼게요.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 어떻게 되냐면 C제곱은 빗변의 길이의 제곱은 나머지 두 변의 제곱의 합과 같다. 요거였었어요. 그럼 이 새끼들이 뭘로 바뀌냐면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C제곱이랑 똑같아요. 이게 C제곱으로 바뀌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돼요. 8분의 1 C제곱 파이라고 해서 요 R이랑 똑같은 값이 나오죠. 그래서 결국에는 작은 두 QR을 안 써줬네. 작은 두 반원의 넓이의 합이 큰 반원의 넓이가 된다라는 것이야. 내용 자체는 엄청 심플해요, 이거는. 근데 이제 두 번째, 이 그림 말고 다른 그림이 하나 더 있어요. 그림 그릴 때가 옆에다 그릴게요. 옆에다가. 그림을 어떻게 된 거냐면 얘를 R을 들어 올려 이렇게 접은 거거든요. 그림에다가. 그래서 그림이 어떻게 생겨 먹냐면 이렇게 생겨 먹어요.
좀 쟤랑 그림이 모양이 살짝 크기가 다르거나 할 수 있습니다. 비율 자체가 조금 다를 수 있어요. 얘 여기까지는 똑같잖아. 근데 요 밑에 있던 R 있죠? 요 밑에 있던 요 반원. 이놈을 접어서 들어 올린 거예요. 삐뚤어졌는데? 이놈을 접어서 들어 올린 거예요. 접어서 들어 올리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가 요렇게 동그랗게 만들어져요. 여기 지나가야 되는데 이렇게 동그랗게 만들어져요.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요만큼이 뭔가 이렇게 겹치는 부분이 생기고요. 그러면 이렇게 그림이 얘 안 그려도 돼요. 이렇게 그림이 만들어졌을 때 여기 초승달처럼 생긴 부분 있죠. 요 초승달처럼 생긴 부분의 넓이를 물어보는 경우가 있어요. 요 넓이랑 여기도 초승달을 하나 더 있어요. 요 초승달처럼 생긴 부분의 넓이를 물어보는 게 있는데 이제 이걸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 그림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거 사람 이름이에요. 히포크라테스라는 사람이 만든 거예요. 의사이자 철학자이자 수학자이자 각종 여러 가지를 담당한 사람이에요. 히포크라테스의 원의 넓이라고 해요. 또는 히포크라테스의 초승달이라고도 해요. 초승달처럼 생겨가지고. 그러면 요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인데 너네 1학년 2학기 거 다 까먹었죠? 1학년 2학기 거. 1학년 2학기 거 공부하다 보면 저 그림 똑같은 게 나오거든요. 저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시오 같은 거. 이거 구하는 방법 해볼게요. 자, 이거 삼각형 ABC라고 할 거고요. 요거도 증명하는 과정을 먼저 쓴 다음에 저 넓이를 저렇게 공식화해서 정리해 줄 거예요. 왜? 이건 왜가 아니지, 증명이지. 저 똑같은 그림인데 아까처럼 가장 큰 반원을 위로 접어 올린 거예요. 이 옆교실에서 하는 말 들려요? 소리? 옆에서 하는 소리?
큰 소리는 들려.
분필 소리?
큰 소리는 큰 소리만 나는
큰 소리? 혹시 1, 2교시에 들었어요? 안 들었죠? 1, 2교시에 뭔가 아무것도 안 들렸죠? <laughs> 들렸어요? 안 들렸어요?
무슨 소리요?
어? 오, 안 들렸어요? 오케이.
고은이 들은 거야? 안 들었죠? 다행이다. 요렇게 돼 있잖아요. 원래 그림이 요거였어요. 저 그림, 첫 번째 그림. 여기서 뭐 했다 그랬냐면 선생님이 밑에 있는 놈을 접어서 올렸다 했죠. 위로. 접어서 올렸어요. 그래서 접어서 올려서 이렇게 초승달 같은 그림이 완성이 된 건데, 좀 그림 이상해요. 선생님 이해해주세요. 초승달 같은 그림이 완성이 된 건데, 그럼 얘들아 이 색칠한 부분의 넓이, 저 색칠한 부분의 넓이, 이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구할 수가 있는데 그걸 과정을 한번 써볼게요. 이거 안 써도 돼요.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어떻게 구하냐면 일단 이 새끼는 이제 접어 올린 거니까 없다고 생각하면 돼요. 여기 빵처럼 생긴 거 알아? 여기 지금 선생님이 연두색으로 이렇게 테두리 그려볼게. 식빵처럼 뭔가 이렇게 생긴 그림 있죠? 여기에서 얘 접어 올렸으니까 요 R이지. 요것도 넓이가 R을 빼주면 되거든요. 그럼 뭐에서 R을 빼면 되냐면, 자, 첫 번째 반원의 넓이 P, 그리고 두 번째 반원의 넓이 Q, 그리고 밑에 있는 삼각형의 넓이, 아이고, 밑에 있는 삼각형의 넓이를 일단 더해요. 이게 지금 이 연두 색깔의 부분의 넓이죠. 여기서 여기만 제외해주면 돼. 이 R 접어 올린 여기만 우리가 제외시켜주면 되는 거잖아요. 빼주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빼기 R. 요게 색칠한 부분의 넓이에요. 근데 저 첫 번째 그림에서, 저 첫 번째 그림 보세요. 공식. 저 첫 번째 공식. P 플러스 Q는 뭐랑 똑같다고 했어요? R이랑 같다고 했죠. 이 P 플러스 Q는 R이랑 똑같은 놈이란 말이야. 그럼 얘네 계산하면요, 없어집니다. 얘도 R이니까 R 빼기 R이니까 없어집니다. 없어지면 결국에 뭐만 남냐면 삼각형만 남아요. 즉, 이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요 안에 들어있는 직각삼각형 보이죠? 얘의 넓이랑 같아지게 되는 게 히포크라테스의 초승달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간단합니다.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뭐랑 똑같다라는 거냐면 삼각형 안에 있는 직각삼각형 있죠? 그 넓이와 똑같다라는 게 이제 히포크라테스의 원의 넓이에요. 요거까지 하면은 우리가 피타고라스 정리에 대해서는 일단 싹 다 배운 거거든요. 이거 한번 적용해 볼게요. 그러면 이 두 공식 이용해서 문제 푸는 거 적용을 좀 해보겠습니다.
뭐야, 그림이 이상해서 지금 웃은 거야?
네.
그림 왜 이상해요?
아니, 너무 동그랗게 그렸어.
어디? 반원이요?
반원이 아닌 것 같아요.
아니야, 나쁘지 않아요. 지금 위에 지금 글씨에 자리 차지할까봐 저렇게 비켜진 거 아니야? 반원이? 우리 아마 오늘 피타고라스 정리 좀 마무리되고 다음 시간부터는 뒤에 경우의 수 나갈 것 같네요. 경우의 수는 조금 앞에 했던 내용들이랑 달라요. 도형이 많이 등장 안 해요. 조금 느낌이 다른, 색깔이 다른 스타일의 단원이에요. 학교 시험 범위 혹시 예쁘게 잘 나가? 다른 학교들은 2학기 시험 범위랑 섞어서 나온대요. 혹시 그런 학교 있으면 얘기해 주세요. 2학년 2학기 거랑 섞어서 나오는 학교 있으면. 그러면 우리 따로 공부해야 돼요. 2학년 2학기 거도. 지금 하고 있지만 또 해야 돼요. 내신 대비로. 자, 어떤 식으로 푸는지 좀 느낌을 잡아야 돼서 문제를 같이 풀려고 해요. 정리를 해주시고, 선생님 이거 지울 거니까 정리 꼭 해주세요. 됐어요? 자, 이제 지울게요. 137쪽 가볼게요. 137쪽. 137쪽에 유형 7번 보이죠? 자, 같이 할 거예요. 일단 유형 7번에 우리가 사용했던, 우리가 지금 배운 공식을 적용할 건데, 그 공식에 의하면 밑에 원래 반원이 더 있어야 되죠. 가장 아래쪽에도 반원이 붙어 있어야 된단 말이야. 일단 그 반원 그림 없잖아요. 그냥 그려보세요. 밑에 반원 원래 있어야 되는데 없잖아요. 그림에. 그냥 그려보세요. 원래는 없는 건데 그냥 우리가 지금 그려보는 상황이에요.
그러면 원리가 이거였어. 두 작은 반원의 넓이를 더한 게 큰 반원의 넓이가 된다라는 것이었어요. 자, 그러면 작은 반원 두 개의 넓이가 각각 28파이랑 16파이예요. 그걸 더한 것이 바로 이 반원의 넓이가 된다라는 것인데 더해보면 얼마 되나요? 44인가요?
네.
응. 그러면 큰 반원의 넓이가 44파이거든? 그거 가지고 우리가 저 지름의 길이의 제곱을 구해야 되는데, 자, 반원 넓이 구하는 공식을 이용할 겁니다. 반원의 넓이는 원의 넓이의 반띵이에요. 원의 넓이의 반띵. 그러면 이 반이, 절반이 44파이니까 이 BC를 지름으로 한 원이 있다면, 이런 큰 원이 있다면 이렇게, 그래서 얘 넓이는 두 배가 되겠지. 44파이의 두 배. 그래서 이 넓이는 88파이가 될 텐데 원의 넓이는 어떻게 구하냐면요. 반지름 길이, 반지름 안 나와 있어요 지금. 반지름 길이를 제곱해서 파이를 붙여요. 파이를 곱해요. 그게 바로 원의 넓이에요. 여기 얘들아 반지름 안 나와 있으니까 선생님 반지름 x라고 잡아볼게. 그러면 반지름 길이 x를 제곱해서 파이를 붙이면 원의 넓이가 된다고 했지. 그럼 이렇게 나옵니다. x제곱 파이는 88파이가 돼요. 이걸로 x제곱 구합시다. 먼저. x제곱은 그러면 88 맞니? 파이만 떼고 보면은 88이죠. 근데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 뭐냐면 BC의 제곱이래요. BC의 제곱. 일단 BC의 제곱 구할 거야. 일단 BC는 지름이니까 반지름 2배죠. 그럼 x의 2배니까 지름은 2x가 돼요. 근데 그놈을 뭐 해야 되냐면 제곱해야 돼. BC의 길이는 2x가 될 텐데 그걸 제곱해야 돼요. 즉 2x 제곱해볼게요. 지수법칙 배웠죠? 안에 있는 2에도 제곱하고 x도 제곱하고 요거죠. 그러면 4x 제곱이 돼. BC의 제곱. 그럼 우리가 이 값을 구하면 되는데 알고 있는 값이 있어요. 위에 x제곱이 얼마라고 했냐면 88이라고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88에다가 4 곱한 게 바로 BC 제곱이라는 거지. 4 곱하기 88을 해주면 그게 바로 BC 길이의 제곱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 계산하면 바로 BC 제곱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반지름의 길이를 일일이 구하지 않고도 우리가 이렇게 변의 길이를 구할 수 있고, 이거는 반원의 넓이 사이의 관계, 이걸 이용해서 한 거예요.
그 다음 그 밑에 내려갈게요. 이거 계산해봤나요? BC제곱 얼마 나와요? 4 곱하기 88. 352 맞습니다. 그 다음 밑에 8-1번 가보세요. 이거 초승달이 나와 있는데 초승달이 두 세트가 나와 있어요. 이거는요, 어떻게 해주냐면 우리 초승달에서 초승달 색칠된 부분의 넓이랑 삼각형이랑 넓이가 똑같다고 했는데 얘는 지금 사각형이거든? 대각선을 하나 그려서 삼각형 두 개로 쪼갤 거예요. 한번 대각선을 그릴게요. AC 대각선 그어보세요. AC. BD로 그어도 상관은 없어요. 생각보다 이쪽 반대쪽이 소리가 잘 들리는데? 오늘 수업 시간에 잘 안 들렸구나. 생각보다 3학년 애들 떠드는 소리가 잘 들리는 것 같은데? 요거는 선생님이 AC를 그어보라고 했어요. 이렇게 AC를 그으면 어떻게 돼 있는 거냐면 이걸 이 히포크라테스 초승달 그림 있죠? 그게 두 개로 잘라진 거예요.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잘라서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이렇게 만들어진 거거든요. 그리고 여기 직각삼각형 만들어지고요. 직각삼각형 만들어져요. 그럼 봐봐요. 봐봐요. 나 여기 선생님이 지금 색칠하는 이 초승달이 있어요. 보이죠? 이 초승달의 넓이는 뭐랑 똑같냐면, 똑같은 거 찾아, 똑같은 거 봐요. 이 초승달의 넓이는 뭐랑 똑같냐면 여기 안에 들어가 있는 삼각형의 넓이랑 같아요. 즉, 이 주황색이랑 넓이가 같은 거는 요 삼각형 ABC야. ABC가 넓이가 같은 거예요. 얘네들의 넓이는 삼각형 ABC예요. 그리고 반대쪽에 있는 초승달도 볼게요. 반대쪽. 여기도 어떻니? 여기도 어때요? 이 색칠한 부분의 넓이. 더하면 뭐랑 똑같냐면 요 안에 생기는 요 직각삼각형 보이죠? 얘 ACD죠, ACD. 그러면 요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삼각형 ACD랑 같아요. 그럼 결국에는 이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다 더한 것은 삼각형 ABC랑 삼각형 ACD를 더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럼 삼각형 ABC랑 삼각형 ACD를 다 합쳐보면 뭐가 되냐면 직사각형이 됩니다. 직사각형. 요 직사각형 ABCD의 넓이가 되고요. 문제! 직사각형 ABCD 넓이 구할 수 있어요? 없어요? 나와 있어요. 가로와 세로의 길이. 그걸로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해주면 그게 바로